오늘 본문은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는 본문입니다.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인 다윗에게 사무엘이 기름을 붓는 그런 장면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본문은 이스라엘 역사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전환점이다, <clears throat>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일반 나라와 다르죠. 이스라엘은 일반 나라와 다릅니다. 시내산 언약을 기초로 하는 하나님의 언약 공동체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왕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과 믿음이 있는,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자질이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울 왕은 하나님께 묻고 구함으로, 즉 신앙과 믿음으로 이스라엘 나라를 통치하지 않았습니다. 사울이 이끌었던 이스라엘 군대가 비록 블레셋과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이기긴 하지만 오히려 이 큰 두 전쟁을 통해서 사울 왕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의 공동체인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자격이 없다는 것이 여실히 드러나게 되었죠. 결국 이러한 사울 왕의 거역하는 마음, 그리고 이 완고한 마음 때문에 그는 하나님께 버림받는 왕이 되고 맙니다. 사무엘서의 저자는 이렇게 사울 왕의 부정적인 측면을 아주 강조해서 기록을 하지만요, 그렇다고 해서 사울 왕이 굉장히 무능한 왕이었는가? 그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이미 보았는데요. 사무엘상 14장 후반부에 보면 이스라엘이 블레셋과에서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특별히 그의 아들 요나단이 죽음에서 면하게 된 뒤에 사무엘서의 저자는 이 사울 왕의 전반적인 업적과 더불어서 사울의 가족에 대한 기록을 그 말미에 잠깐 수록하고 있습니다. 특히 사울 왕의 전반적인 업적을 이렇게 평가하는데요. 사무엘상 14장 47절과 48절 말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사울이 이스라엘 왕위에 오른 후에 사방에 있는 모든 대적 곧 모압과 암몬 자손과 에돔과 소바의 왕들과 블레셋 사람들을 쳤는데 향하는 곳마다 이겼고 용감하게 아말렉 사람들을 치고 이스라엘을 그 약탈하는 자들의 손에서 건졌더라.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비록 이 사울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왕은 아니었습니다마는 완전히 무능하고 왕으로서의 자질이 없었는가? 그것은 아니라는 거죠. 전쟁에서 향하는 곳마다 사울이 이겼다, 그렇게 평가를 하고 있고요. 나름 성공적인 왕이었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아말렉과의 전쟁에서도 사실 하나님의 명령을 어겼을 뿐이지 그가 아말렉을 성공적으로 정벌한 것은 사실이거든요. 문제는 그가 왕으로서의 지닌 이 외적인 유능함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않은 내적인 이 완고함이 하나님의 관점에서 볼 때 언약 백성의 공동체인 이스라엘의 왕으로서는 자격 미달이다, 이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이스라엘 역사의 이 전환점이 되어지는 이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을 기름 부어 세우는 과정에서 바로 이러한 맥락 무엇입니까? 외형이나 외적인 자질보다도 오히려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이 하나님의 관점이 오늘 본문에 굉장히 부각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거죠. 사무엘은 변질되어 버린 이 사울 때문에 슬퍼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오늘 본문의 새로운 사명을 맡기고 있지요. 베들레헴으로 가라. 그래서 이세의 아들들 가운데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선택한 그 이에게 가서 기름을 부으라는 것이었습니다. 이때 사무엘의 반응이 의외인데요. 2절입니다. 보십시오. 내가 어찌 갈 수 있으리까? 사울이 들으면 나를 죽이리이다. 사실 여러분, 사무엘의 이런 말을 우리가 좀 금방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믿음 좋은 사무엘이 이렇게 말할 수 있는가? 하지만 여러분, 이 말은요, 이 당시 사울 왕의 권력이라면 여차하면 이 사무엘까지도 제거할 수 있는 힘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거죠. 그만큼 이 당시 사울의 왕권이 어느 정도 안정이 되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때 사울의 왕권이 나름대로 잘 이렇게 세워지고 있는 바로 이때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을 세우라고 사무엘에게 지시를 하고 있는 거죠. 인간적으로 볼 때 여러분, 이스라엘 나라가 이제 사울을 중심으로 왕정 체제가 어느 정도 잘 정착되어 가고 있는 때입니다. 어느 정도 나라가 기반을 잘 닦아가고 있는 바로 그때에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위험을 감수하고 베들레헴으로 가서 이새의 아들들 가운데 새로운 왕을 세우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이러한 배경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관심은 근본적으로 사람의 관심과는 다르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지요. 사람들은 나라가 부강해지고 왕이 외적인 기능, 좀 왕으로서 잘 전쟁에서 이기고 나라가 잘 살면 그것으로 됐다라고 여기지요. 하지만 하나님은 아무리 나라가 외적으로 잘 되고 부강하다 하더라도 왕의 중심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이러한 즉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고자 하는 그런 겸손함이 없으면 다른 이방 나라처럼 왕정 체제는 가질지는 모르겠지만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언약의 공동체로서는 더 이상 기능할 수가 없다라고 보았던 것이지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나라, 즉 제사장 나라가 되는 이 사명을 잘 감당하려면요, 왕에게 이런 외적인 자질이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올바른 중심이 있어야 했기에 사울은 여기에 미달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제 사무엘을 이새의 집으로 보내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다시피 사무엘이 제사를 드리기 위한 목적으로 베들레헴으로 갔고요, 이새를 제사에 청하지요. 그리고 그의 아들 역시 성결하게 하고 난 이후에 제사에 오라고 청하게 됩니다. 사울이 가장 먼저 본 아들은 엘리압이었지요. 사무엘이죠. 사무엘이 엘리압을 보자마자 마음속으로 아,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이 앞에 있도다, 그렇게 말합니다. 하지만 이런 사무엘에게 하나님이 즉시 말씀하십니다. 7절이지요. 이것이 오늘 본문의 핵심 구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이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여러분, 사무엘까지도 현혹될 만한 외모를 이 엘리압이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은 분명했습니다. 무엇입니까? 외모가 중요한 것이 아니다. 이 말씀을 딱 들었을 때 사무엘이 아차했겠죠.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 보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중심인데요. 어떠한 중심을 가졌는가, 이것을 사무엘도 보아야 했던 것입니다. 이새의 일곱 아들이 다 지나갔지만 여호와께서 이를 택하지 않았다라고 하시지요. 그래서 더 이상 아들이 없느냐라고 물어보았을 때 이때 바로 막내 다윗이 성경에 처음으로 등장합니다. 그는 양을 지키는 중이었지요. 형들이 다 사무엘 앞에 와 있을 때 혼자 들에서 양을 치고 있었습니다. 그만큼 인간적으로 볼 때 주목받지 못했던 아들이 틀림없습니다. 그런데 그를 사무엘 앞으로 데려와라 했을 때 하나님이 즉시 사무엘에게 말씀하십니다. 바로 이가 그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여러분 보십시오. 형들이 사무엘에게 왔을 때에는 5절에 성결하게 하고 왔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다윗은 성결하게 하고 왔다 이런 기록이 없어요. 왜요? 들에서 바로 왔으니까. 그런데 외적인 성결한 절차가 없었던 다윗에게는요, 하나님이 기름을 부으라고 한 거죠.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중심을 보신다는 이 의미를 더욱 살리고 있는 그런 대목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하나님은 중심을 보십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매우 익히 들었고 굉장히 잘 알고 있는 말씀이지요. 하지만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가장 간과하기 쉬운 말씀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그만큼 우리는요, 중심보다는 외모에 치우친 신앙생활을 하기가 쉬운 거지요. 사무엘도 오늘 현혹될 뻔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바른 중심의 사람, 마음이 깨끗하고 정직한 사람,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믿는 사람을 사용하시고 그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십니다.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는 은혜를 주시는 것이지요. 여러분, 외적으로는 우리가 잘 나가고 잘 형통할 수 있지만 이 외적인 조건들은 하나님의 영을 받는 근거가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 성령의 충만함, 성령의 감동을 얻는 사람들은요, 올바른 믿음, 올바른 중심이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성령의 충만함, 성령의 감동됨을 허락하신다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먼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중심을 바르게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기름 부음을 받고 난 다윗에게 하나님의 영이 감동되었다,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죠. 이것이야말로 그가 왕이 되는 것보다도 훨씬 더 중요한 본질적인 은혜가 아닐 수 없는 거죠. 바로 이것이 있었기 때문에 다윗이 이스라엘의 성공적인 왕이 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영으로 감동을 받는 이 은혜를 위해서 날마다 십자가의 은혜 앞으로 나가야 할 것입니다. 왜요? 우리에게는 소망이 없지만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생명을 버려 사랑하신 십자가의 사랑 안에서, 사랑 안에는요, 우리의 중심을 하나님께로 바르게 향하게 하는 은혜와 힘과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하나님은 우리의 외모가 아닌 우리의 중심을 살피십니다. 우리가 중심을, 우리의 마음을 날마다 십자가를 의지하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드려 나가야 할 것입니다. 깨끗한 마음, 정직한 마음, 정결한 심령으로 인하여서 여기에 하나님의 영이 날마다 충만하게 부어지고 성령의 감동을 받게 될 때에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사명을 성공적으로 수행하고 감당할 수가 있는 거죠. 이 새벽에 외모가 아닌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중심을 주님께 온전히 드리기를 사모하고 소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영으로 인하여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성령의 이끄심을 받고 그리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의 길을 능히 감당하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